폐쇄됐고 정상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피해를 입게 되고 의료진도 많은 번거로움과 수고로움을 더 감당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중구 일 번 확진자의 책임이 분명하고요.
촬영 시작하고 나니까 뭐 주는 게 뭐.
하지만 또 한 가지, 앞서 이분의 진료를 거부했던 대형병원, 우리가 대구에서 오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무조건 진료를 거부하고 본다면 더 큰 사회적 비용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첫 번째 대형 병원에서 우리가 진료도 못하지만 뭐 일삼삼구라던가 이런 곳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십시오라던가 선별 진료소를 안내해주는 조금의 친절한 조치만 있었다면 이분이 과연 백병원에 가서 거짓말까지 했겠는가. 그리고 그런 일선 현장의 조치는 정부에서 꾸준히 가이드라인을 지시해서 내리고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는지 감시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점도 말씀.
여유롭게 지나 문제의 둥지가 있는 곳에 도착했다. 와, 대박. 그리고 낯선 카메라에 관심을 보이나 싶더니 이내 실외기 아래 제 집을 찾아 쏙 들어가는데, 뭐 봄이면 종종 새들이 실외기에 둥지를 튼 건 봤어도 청솔모라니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본다 정말. 아니, 언제부터 여기 살고 있는 거예요?
집을 본 건 정확하게 한 달 정도 된 것 같고요. 그 전에 이제 왔다 갔다 거리는 건 저희 엄마가 일월 코로나 시작하기 전에 근데 집 찐 거.
자, 어?
우리 흔드는 거 완전 최고.
근데
어, 뭐, 불만 엄마 아빠가 니 굶기더나. 말에 내가 보면 간식을 달라고 매달리고 하노.
그거 살펴보면 이 사천만 나으려면은
응? 엄마 아빠가 어른이 밥 맛있는 거 안 챙겨줬지.
그래, 그래, 그래.
이천만 원.
흔들어.
또 다른 거짓말 얘기까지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다음 주제 또 하나의 정치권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다음 주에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예, 전 국민의 백만 원을 주자.
야, 한 개나.
이 코로나 정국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한 이 정치적 메시지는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김경수 경남지사가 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방안으로 전 국민에게 이 재난 기본소득 백만 원씩을 지원할 것을 제안했죠. 그런데 이재명 지사도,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전적으로 공감한다면서 곧바로 응원하고 나섰습니다.
모든 국민에게 재난기본소득 백만 원을 일시적으로 지원할 것을 정부와 국회에 제안합니다. 약 오십일조 원의 재원이 필요합니다.
부산 못 우리
고소득층에 대해서는 내년도 세금 납부 시에 지급금 전액을 환수하고.
부산 무주나.